자, 오늘 엄쌤이랑 같이 풀어볼 문제는 뭐냐면 Segayoung 일 권의 팔 강에 있는 내용 중 현재형 문장을 부정하기라는 부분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
책에 있는 영어 문장 만들기를 하기 전에 관련 강의를 먼저 봐주세요. 유튜브 채널에는 초기에 혼자 찍은 강의가 있고 책과 함께 진도를 나가면서 과외생과 함께 찍은 강의가 있습니다. 유튜브 Segayoung 메인 페이지에서 재생 목록을 클릭하면 일 권을 끝내면서 공부했던 여러 가지 강의들을 볼 수 있습니다. Segayoung 일 권의 팔 강을 공부하시려면 과외하기 재생 목록에 올라간 강의 중 isn't를 쓸까 don't를 쓸까의 강의와 부정문 만들기 편의 강의를 봐주세요.
오늘은 이제 부정문만 할 건데 여기가 이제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동사들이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네.
be동사, 성질을 말하는 be동사, 그 다음에 그냥 동작을 말하는 음, 동사, 일반 동사가 있어요.
동사. 음. 말하는 동사. 네.
근데 걔네를 부정해주는 방법이 조금씩 달랐단 말이에요.
음. 네.
이거는 어, 강의 노트와 연관된 유튜브 관련 강의를 보시면 되고 어떤 강의를 보면 되는지는 제가 화면 앞에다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의 연습 문제들은 다 어떤 식으로 나와 있냐면 두 개, 두 가지 문장이 한 문제에 나와 있어요.
음.
두 가지 문장이.
음.
그런데 한 문장은 어떤 동작을 부정하는 문장이고 한 문장은 어떤 상태나 성질을 부정하는 아니면 기분을 부정하는 문장이 될 겁니다.
음.
그래서 약간 부정하는 방법이 달라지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Take a trip. Cry a lot. Speak Japanese. Drink. Clean. Eat meat. Visit grandmother's house. Trust. Help. Listen to heavy metal. Study. Have. Buy. Sit on. Boring. Close. Cheap. Dirty. A vegetarian. Poor. Sweet. Quiet. Easy. A Japanese. Rigid. Sad. Honest. Comfortable.
자, 일 번을 보시면 사십이 페이지 예문으로 우선 사례로 나와 있어요.
음.
답이 이미 남아, 나와 있는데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play라는 어, 동사를 피아노 연주하다 할 때 쓰기 때문에 play를 써야 되는 게 맞는데 뒤에 보면은 부정이 나와 있어요.
음. 네. 네.
치지 않는다고.
않는다고.
예. 근데 play처럼 뭔가 동작을 부정할 때는 뭘로 썼었냐면은 don't, doesn't 이런 걸로 쓰시면 돼요.
음. 음. Don't, doesn't. 네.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만 doesn't를 써주시면 되는데 얘는 I니까 어, don't를 쓰시면 되는 거죠.
doesn't. 아니, 아니니까 don't. 네.
음.
Apostrophe를 써야 돼요. 음, 띄고 그 다음에 치다.
치다.
응, 음.
Play. A Y.
그 다음에 를 붙는 피아노만 쳐주면 되는데 항상 연주할 때는 the를 함께 써요.
피아노. 어. The 피아노.
어, 피아노.
피아노. P I 어.
피아노. No. O. 점.
점.
음. 그래서 I don't play the piano 해서 전 피아노를 치지 않아요 했는데 잘 치지 않아요가 있네요.
네,
잘이 있으니까 잘만 하나 넣어줄까요?
잘.
어, well.
Well.
음.
음.
점. 자, 한 다음에 저는 차, 피아노를 잘 치지 않습니다.
음.
음악 수업이라는 건 그 특정 음악 수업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음악 수업은 재미가 없어요.
음, 음.
라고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음악 수업을 할 건데 어, 음, 네.
어, Music. 음. Music class.
어, class.
음.
그 다음에 재미없어요는 성질을 나타내는 기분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재미없어요. 그쵸.
그래서 don't나 doesn't가 아니라 뭐로?
be동사로.
be동사를 써야 돼요.
네, 그럼 is
be동사는 부정할 때 그냥 뒤에 not만 붙이면 돼요.
not만 붙이면 돼요.
네.
그냥 not is not
음. 재미있는 는 영어로 만 붙이면 돼요.
음. Fun. 근데 이거 줄여야 되나? 이렇게 don't처럼 isn't.
아, isn't로 어, 그렇게 하셔도 돼요. 우선은 점을 쪄 찍어볼까요? 어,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네. 음.
만약에 얘를 줄이고 싶다면 줄이는 버전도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isn't로 바꿔주셔도 맞습니다. 두 가지 다 답이 맞아요. 그래서 I don't play the piano well.
네.
A music class isn't fun 이라고 문장을 완성해 봤어요.
네.
그 다음 할 문장은 삼 번에 있는 문장입니다.
네.
그는 고기를 먹지 않아요를 먼저 해볼 거예요.
네.
그래서 주어를 먼저 찾아주시고 음, 그 다음에 먹지 않아요를 할 거예요.
He
He는 삼 인칭이니까 don't나 doesn't 중에서 뭐?
네. Doesn't.
doesn't를 쓰셔야겠죠.
음.
동작을 부정한 거기 때문에 be동사로 쓰는 게 아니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먹다를 써야 되겠네요.
음. Eat, have, eat.
음. 그 다음에 고기.
A meal.
Meat.
The meat.
어, 고기는 덩어리로 쳐서 A, 어, a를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he doesn't eat meat을 썼어요. 그 다음에 그는 채식주의자예요 라고 하나 만들 거예요.
음.
이건 부정이 없네요.
네.
그는 음. 음. 그 다음에 입니다가 있네요.
He is
그 다음에 한 사람이니까 a 쓰고 채식주의자는 영어로 vegetarian을 써야 돼요.
vegetarian.
힘들 것 같은데 vege를 먼저 써보세요.
어. B
V J G E.
G E.
그다음에 테.
T A B L
그다음에 re re I N 어, N 점.
I A A N 점.
음, 그래서 he's a vegetarian 하면 그는 채식주의자예요 라는 문장이 완성됐어요. 그 다음에 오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녀는 많이 울지 않아요 를 할 거예요.
음.
그러면 음, 자, 우는 것도 그냥 동작이죠.
She. 동작. 네.
그러면 don't나 doesn't를 써야 되네요.
그럼 doesn't.
어, 삼 인칭 단수라서 doesn't를 골라주셨어요. 그 다음에 울다를 쓰면 돼요.
음. Cry.
cry. 그 다음에 많이 같은 경우는 맨 끝에 a lot만 붙여주시면 돼요.
음. 많이. 음. A lot.
문장의 맨 뒤에.
음. 점.
점. 그러면 she doesn't cry a lot 하면 그녀는 많이 울지 않아요 라는 문상, 문장이 완성됐어요.
음. 음.
그 다음에 이거랑 같이 있는 문장 중에 그녀는 슬프지 않아요를 할 거예요.
음.
우선 주어는 she.
음. She.
그리고 보면 이번엔 동작이 아니네요.
네.
감정이에요. 그러면 동사로 is를 써주시고 않다고 했으니까 not까지 붙여서 isn't로 지금 한꺼번에 써주셨어요.
Isn't. 음. 네.
슬픈 것만 쓰시면 되겠네요. 그죠?
음.
그러면 sad.
Sad.
점.
점.
음. 그래서 she doesn't cry a lot. She isn't sad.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해볼 문장은 칠 번에 있는 문장이에요.
음. 음.
우선 그들은 돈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를 만들어야 돼요.
네.
주어를 찾아주시면 they가 주어죠.
그들. 네.
그다음 맨 끝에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할 거예요.
네.
그러면 동작이잖아요.
네.
그럼 동작이면 don't나 doesn't.
Don't. Doesn't.
그럼 they는 don't를 써줘야 되는 거예요.
Don't.
여러 명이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가지다를 써주면 되겠네요.
음, don't have.
Have. 그 다음에 돈.
음. Don't money.
Money.
음.
음, 점.
점.
음, they don't have money가 완성이 됐어요. money에는 a나 the, the 이런 거 딱히 붙이지 않아도 되, 됩니다.
네.
그들은 가난해요 를 할 거예요. <laughs> 자, 가난해요.
그들은 가난해요. 그들은 가난해요.
가난해요.
네, they.
They. 가난하다라는 건 야, 얘들의 이제 성질인 거죠.
그쵸. They are.
are를 쓰고 그 다음에 가난한 poor 어, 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가난, poor.
아니, 그건 수영장이에요.
아, O R.
음.
아, poor. 어, 그쵸.
어, poor. 어, they are poor.
음.
그래서 그들은 가난해요.
음.
그래서 they don't have money, they are poor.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 다음에 구 번 문장 해보겠습니다.
음.
나는 그들을 믿지 않습니다 할 거예요. I를 쓰고 믿다라는 거는 이제 동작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동작이라 부정할 때는 don't를 써보겠습니다.
음. 네. 음. Don't. 음. 음.
그 다음에 뭘 하지 않냐면 믿는다가 있어요.
음.
그러면 어, believe 말고 사람을 신뢰하지 않는다고 할 때는 believe 말고 trust를 더 많이 씁니다.
Believe. 어. 음. Trust.
음, believe는 이제 뭔가 신을 믿거나 또 절대적인 존재를 믿는다 할 때 많이 쓰는 거고 신뢰관계를 얘기할 땐 trust를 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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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그들을만 쓰면 되네요.
네.
그들은 아니고 을, them.
을, them.
점 찍으면 I don't trust them 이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고요.
음. 음.
이번에는 그들을이 아니라 그들은으로 주어로 써야 돼요.
은. 네.
그러면 they, 그들은 정직하지 않다라는 건 이 그들의 성질이죠.
They. 음. 성질.
예, 그럼 are이 필요하고요.
Are. 음.
않다고 했으니까 not이 필요하겠네요.
not이 붙여야겠죠. 얘도 네, 그럼 아이고.
축약하고 싶어요? 그러면 축약해 보세요.
N 쓰고 T.
N 쓰고 T. 그래서 they are not 써도 되고 they aren't로 축약하셔도 됩니다.
응. 네.
그 다음에 정직한 거를 쓸 거예요.
음.
정직한 건 여기 뭐라고 나왔냐면은 음, honest라고 나와 있어요.
Honest. Honest. 음, 음.
지금 단어 박스에 honest라고 제가 해놨네요.
음.
honest를 써보세요.
Honest. H N O O N S
H, 아니요. O, N, E, S T.
S. 음.
음, they aren't honest. So I don't trust them.
음.
They aren't honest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음. 톰.
십일 번.
음.
음, 톰은 커피를 마시지 않아요. 해볼게요.
톰.
음, 자, 마시지 않는 거, 동작을 하지 않는 거니까 don't나 doesn't.
동작이. 네. Doesn't, 어, doesn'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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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esn't.
그게 탐이니까 doesn't. 음.
음, 마시는 거.
Drink.
음,
음. 음.
그 다음에 커피를. 음, 어, 커피.
커피를 커피. 커피. C O F F E.
O, F, F, E, E, E.
커피도 어, 마시는 거니까 어 안 붙여.
E가 두 개예요. 응. 어, 안 붙여요. 맞아요.
음.
커피는 액체로 되어 있는 거니까 a를 붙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Tom doesn't drink coffee가 완성이 됐어요.
음. 음. 음.
그다음에 커피는 달지 않아요 라고 할 거예요.
음.
자, 커피를 쓰고
그럼 어 앞에서 the 써요?
아, 만약에 이 앞에 있는 커피를 얘기할 거잖아요. 그럼 the를 쓰는 게 맞아요.
아, 그럼 the. 네네.
바로 앞에 있는 커피니까. 근데 그냥 보통 커피를 말할 거라면 the 안 쓰고 그냥 커피라고 써도 맞는 문장입니다.
음. 커피. 아, 커피.
The coffee, 음, F, F, E 달지 않아요 했어요.
The coffee. C O F E E.
성질이죠?
성질이요. 네.
그러면 동사로 is를 선택하고
Is. 고 아는 거니까 not을 쓰고.
네, 부정하는 거니까 not을 써서 축약해서 isn't로 쓰셨고요.
음.
달다만 써주시면 됩니다.
Sweet.
Sweet. 음.
음.
점. 음. 그래서 Tom doesn't drink coffee. The coffee isn't sweet.
음.
라고 했어요. 자, 십삼 번. 나는 그 의자에 앉지 않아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앉지 않아.
음. 앉지 않아요.
음.
음, 앉다라는 일반적인 동작을 부정할 거예요.
음.
don't를 쓰시면 되겠죠?
Don't 쓰고 sit.
앉다를 영어로 쓰고 sit.
음.
의자 위에 앉는 거니까 on the chair.
On the ta- on the chair.
맞아요. O N the chair.
On the chair. 음.
음.
C H A I R 점.
음. 음. 네. 자, 그 의자. 방금 그 의자는 해서 the를 한번 이번엔 써보도록 합시다.
음. 네.
음.
The chair.
음.
C H A I R.
음. 음. 그, 그 의자는 편하지 않아요 할 거야. 편한 거는 의자의 서, 성질이죠.
음. 성질이죠.
그러면 isn't 부정까지 해서 isn't로 쓰고 편한 걸 쓸 건데 편한 거는 단어 박스에 comfortable이라고 나와 있어요.
Is. 음. 음. Comfort.
음.
Comfortable.
comfortable. 음.
F 어, O R T.
음.
W A B L B A L.
table. 음. 음. 점.
Comfortable 점.
그래서 I don't sit on the chair. The chair isn't comfortable.
음.
하고 두 만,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음.
십오 번을 보면 사람들은 헤비메탈을 듣지 않아요 라고 할 거예요.
네.
그럼 사람들 영어로 people 써볼게요.
People. 음. People.
음, 뭐, 어, 듣는 거를 부정하는 거니까 근데 사람들이라고 여러 명이 나왔으니까 don't가 맞습니다. 사람들은 여러 명이라고 치고 don't로 써줍니다.
네.
자, 듣는 거를 할 건데 그냥 귀가 달려서 듣는 건 hear지만 이렇게 집중해서 음악을 들을 때는 listen to를 씁니다.
음. Listen. 네.
항상 to가 같이 따라다녀요.
음.
listen to.
Listen to.
to. 그 다음에 뒤에 heavy metal만 쓰면 됩니다.
Heavy metal. Heavy.
heavy, H E E Y, 그 다음에 metal.
H E A V Y. 붙였어요?
띄어요.
M E T A L.
T A L. 점.
점.
음, 하면 되고요. 그 음악이라고 글을 또 써볼게요. 이번에는 the
The music.
music.
아이고.
맞아요. 어.
어, music.
music.
음.
조용하지 않아요. 조용한 건 성질이죠.
성질이니까 is isn't
그럼 isn't 쓰시고 조용한 거는 quiet, quiet, 어, quiet.
calm, quiet, quiet. U I E T E T.
U I I E T. 음, 점.
음. 점.
그래서 people don't listen to heavy metal. The music isn't quiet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음.
나머지 문장을 여러분이 한번 자유롭게 풀어보시고요. 모르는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구 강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네.
음.